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의 몸을 아주 위협하는 염증에 대해서 같이 공유하고자 합니다. 이 염증은 우리 몸 안을 곳곳이 떠돌아다니는 쓰레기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쓰레기를 치우지 않으면 우리 몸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이가 오십이 되면은 우리 몸이 염증이 거의 오십 퍼센트가 되고 육십 대, 칠십 대는 육십 퍼센트 이렇게 염증이 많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건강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염증을 잡는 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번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웃음 짓기, 우리가 스마일 많이 웃고 식사 개선을 해야 됩니다. 예, 식사를 개선을 해서 우리가 그동안에 너무 기름진 것들을 많이 먹고 또 너무 술을 많이 드시고 이런 부분들은 해서는 안 되겠죠. 그리고 몸을 따뜻하게 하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그래서 이 염증이 뼈로 가면은 관절염이 되고요. 어, 이것이 신경계로 가게 되면은 우울증이나 치매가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 장기로 가게 되면은 만성염증이 되어서 아주 그 암의 씨앗이 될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염증입니다. 염증의 자가진단법을 해보면은요, 첫째, 어, 비만이 옵니다. 몸무게가 많이 나오고요, 배가 나오고, 그리고 무기력하고 집중력이 잘 안 되고 못 살겠다, 몸이 왜 이렇게 무거운가, 만사가 귀찮고, 이제 이런 등등이 음, 자가 진단법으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몸이 그러니까 상쾌하지 않는 거죠. 어, 그 부분이 염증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또 이 염증을 그러면은, 어, 없애려면은 어떤 식품을 먹으면 좋은가, 이것을 오늘 또 제가 한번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오늘 개인적으로 어, 천년초 선인장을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 천년초는 마 천 가지의 어떤 병을 고친다는 약효가 있어서 천년초라고 어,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 정도로 천년초가 좋다는 거죠. 어, 천년초에는 아주 강력한 그 항산화 물질과 어, 식이섬유와 또 마그네슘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선인장은 신선의 손바닥을 닮았다 그래서 선인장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왜 선인장이 면역력이 뛰어나고 자생력이 뛰어나는가 하면은 이 선인장은 원폭을 투하해도 제일 먼저 지구상에서 자라는 게 선인장입니다. 그 정도로 선인장은 생명력이 있고 아주 질기고 정말 어, 대단한 그런 자생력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선인장을 어떻게 어, 섭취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면 되겠는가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어, 선인장을 어, 우리가 <clears throat> 한 십오 킬로그램 내지 이십 킬로그램를 하면은 봉지로 한 백이십 봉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하루에 두 개씩 막 이렇게 먹더라도 백이십 봉이면은 한 두 달 정도를 어, 드실 수 있도록 미리 준비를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선인장은 약간 차가운 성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어, 좀 따뜻한 게 들어가서 같이 어, 탕을 하는 게 좋습니다. 거기에는 어, 대추가 좀 들어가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는 어, 뭐 생강이라든지 그리고 어, 울금이 들어가면은 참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천년초와 어, 대추와 어, 그런 울금과 생강, 그래서 감초는 한 백오십 그램 정도를 넣고 이렇게 해서 드시게 되면은 어, 염증을 제거를 하고 정말 어, 몸을 맑고 또 깨끗하게 우리 혈관을 어, 아주 청소를 하고 하는 것은 천년초가 아주 큰 어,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 어떻게 도움이 되신 줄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된다면은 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